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린여러분들. 자, 오늘 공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심플하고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벌써 지금 3월이 끝나갑니다. 이제 곧 4월인데 보통 4월은 실적 시즌이라고 말을 합니다. 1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이 결정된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최근 장이 정말 메롱입니다. 이런 장을 다시 위로 끌어올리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맞습니다. 실적이 필요하겠죠. 실적. 그래서 오늘은 4월에 있을 실적 장세를 대비해서 지금 현재 서프라이즈 기업이 어떤 기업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 중에 10개를 저 기릿이 한번 직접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 기릿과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오늘 장을 딱 보시면 3000에서도 힘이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예전 같은 경우에는 3000 밑으로 가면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갈수록 이제 힘이 없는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라고요? 실적입니다. 실적. 그리고 국제정세도 지금 그렇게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은 어제 무려 마이너스 2%나 되었죠. 그래서 오늘 장이 정말 안 좋겠구나라고 예상을 할 수 있었는데 그나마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나스닥이 이렇게 하락하는 거 보면은 또 한 번 더 보라색 선인 121선을 공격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군요. 이런 와중에 우리나라 장이 잘 버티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미중 사이가 좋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죠. 지난주에 미중 협상이 서로의 의견차만 확인하고 끝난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아침에 갑자기 무슨 일이 있었죠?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게 탄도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동해상으로 두 발을 발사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은 지금 유럽과 중국이 사이가 안 좋은 모습을 살짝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스웨덴 기업인 H&M을 불매운동을 한다라는 운동도 나오고 있는데요. 또 마지막으로 어제 주가가 빠진 이유가 뭐였죠? 맞습니다. 코로나 3차 유행 때문에 또 빠졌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길 봐도 악재, 저길 봐도 악재, 말 그대로 악재투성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어제 3프로에 나오신 김영렬 센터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통계적으로 4월에서 5월 글로벌 증시는 좋지 않다. 지금 노이즈도 많고 위에서 보셨습니다. 정말 많은 뉴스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말을 다시 말하자면 불확실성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증시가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다라고 긴가민가한 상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시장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확신을 심어줄 실적 시즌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니 그럼 기릿 이렇게 장이 안 좋을 것 같으면 지금 가진 주식을 다 팔고 떨어지고 다시 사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돈 더 많이 벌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그런 전략이 유효하고 그 다음에 결과가 좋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호재가 나와서 갑자기 주식이 쭉쭉 올라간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코스피 3000에서 팔았는데 3100에서 다시 살 수 있을까요? 아마도 그때 살 수 있는 사람은 없다. 그리고 언젠가 고점쯤 되면은 아유 이제 사야겠다 하고 들어가서 그때 또 물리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히 주식시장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가진 주식을 다 팔 수는 없고 비중 조절을 조금 하거나 그리고 현금 비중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3프로TV에 자주 나오시는 이학영 대표님입니다. 그분이 항상 이렇게 말씀하시죠. 작년에 결국 돈을 번 사람이 누구라고요? 내리든 오르든 꾸준히 들고 있던 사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장에 계속 참여하던 사람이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기릿은 여기까지 정리하자면은 우리는 결국 이 증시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안한 마음을 결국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실적이라는 걸 믿고, 그러니까 실적이 나오는 주식을 한번 공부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던 와중에 이 기사를 보고 아, 이거는 기린이 분들에게 알려드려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주가는 결국 실적 1분기 깜짝 성장될 기업 바로 이곳. 주가는 실적의 함수다. 가장 맞는 말이죠. 주식시장이 생긴 이래 가장 유명한 증시명언 중 하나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맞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주가는 결국 실적을 따라가는 강아지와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인과 강아지가 산책을 나가면 강아지는 어떻게 움직이죠? 결국 주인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앞으로 갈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지만 결국 그 주인이 가는 방향대로 가고 있겠죠. 그러면 그 강아지가 뭐라고요? 그 강아지는 주가, 그리고 그 실적은 그 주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의 배워야 될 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지금 무엇을 맞추려고 하죠? 이 주가를 맞추려고 하죠. 그 말은 이 강아지가, 야, 강아지가 저기서 갑자기 뛰어갈까 아니면 뒤로 갈까? 그거를 예측하겠다는 말입니다. 그거를 100% 맞출 수 있을까요? 당연히 없을 겁니다. 저 강아지의 마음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지만 조금만 생각을 바꿔서 주가는 뭐라고 했죠? 실적의 함수, 그러니까 주인을 뱅글뱅글 도는 강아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잠깐만. 저 강아지, 그러니까 주가는 결국 주인을 따라가게 돼 있잖아. 그러면 굳이 주가를 맞출 필요가 없네. 실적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만 알면은 이 주가는 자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 라는 결론에 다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아마 여러분 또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용을 이어서 보자면 실적이 좋으면 주가가 뛰고 실적이 하락하면 주가는 떨어진다는 뜻이다. 미래 성장성이나 돈이 풀린 유동성 등 고려할 변수가 무수히 많지만 실적은 단연 주가를 판단하는 제1의 키워드다. 그러니까 개의 목줄이 길어질 수도 있고 개의 목줄이 짧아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주인을 맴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올해 1분기 기업 성적표는 어떨까? 매경이코노미는 하나금투, 메리츠증권, 신한금투, 한국투자증권 등 4가지의 국내 주요 증권사 리서치센터로부터 깜짝 실적이 예상되는 기업을 꼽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기업들이 뭐냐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도체부터 디스플레이, 전자, 자동차, 통신, 정유화학, 건설, 기계, 음식료, 화장품. 그리고 다음 장을 보시면 미디어, 광고, 인터넷, 제약, 헬스케어, 유통, 섬유, 은행, 증권, 보험, 철강 이렇게 정말 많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거 주식을 하나하나 공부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일단 위 기사가 궁금하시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기업들 있죠. 그 기업들 거의 한 30개가 넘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 기업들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다가 링크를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직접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기서 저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여기서 기릿의 픽 10개 정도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10개가 여기서 무조건 저 기릿 생각했을 때 이 10개는 오릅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지만 짧게 공부한 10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삼성전자입니다. 미국 오스틴 공장 악재는 이미 다 반영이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시장 기대보다 빠른 디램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가전 및 스마트폰의 호조로 인한 서프라이즈를 예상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실리콘웍스입니다. OLED 패널 출하량이 131% 증가하고 있고 올해 예상 20% 성장. 그래서 올해 예상 PER는 현재 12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저평가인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죠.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지속적인 우상향인 걸 확인할 수 있고 한 3주 전인가요? 이때 못 산 게 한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군요. 한 번 더 이런 기회가 오면은 이거는 사야겠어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기업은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자랑 거의 같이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글로벌 스마트폰이 견조하고 MLCC는 잘 팔리는 중 올해 예상 컨센서스를 7.2% 상회할 전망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도 엄청나죠. 그런데 최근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떨어지는 칼날은 잡지 말자, 좀 기다리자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주가 상황은 좋지 않지만 어쨌든 서프라이즈를 할 수 있다. 그 말은 낙폭 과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해외 온라인 판매 급증, 1분기 매출액 26조 원 전망, 제네시스 G80 북미 출시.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타이거 우즈가 사고가 난데도 살아남은 자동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오닉5가 인기가 좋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현대차도 올해 실적이 무조건 좋을 거다라고 충분히 해석을 할 수 있고요. 자, 다음은 현대건설과 GS건설입니다. 이 두 개는 거의 같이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만 사지 말고 비슷한 종목들은 그냥 같이 사서 마음 편하게 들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정말 웃기게도 주가마저 비슷합니다. 43,350원, 42,100원. 그리고 이 건설주들의 2020년 분양 물량이 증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내년 대선까지의 기대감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기업은 한화솔루션입니다. 한화솔루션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 이유는 미국 바이든 정책 인프라 기대주, 1분기 영업이익 280% 상승 전망, 케미칼 부분이 호실적 예상, 글로벌 친환경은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끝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오리온인데요. 초코파이 정이죠. 초코파이 정. 그리고 춘절 효과에 따른 중국 법인 호실적, 꼬북칩에 따른 롤링코인을 탈 수 있다라는 기대감. <laughs> 마지막으로 더 궁금하다면 기릿의 오리온 영상을 참고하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군요. 자, 다음 기업은 호텔신라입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회복할 것은 자명하죠. 적자의 주요 원인이 공항점도 철수했고 실제로 회복은 조금씩 하는 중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실적은 최악이다. 아래 보시면은 회복을 할 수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올해는 힘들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업이 제2의 여행주, 항공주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공부할 필요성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군요. 자, 다음 기업은 두산밥캣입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고 미국 바이든 정책 인프라 기대주, 미국 단독주택 착공량 증가, 올해도 10%가량 성장 예상, 현재 예상 PER는 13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중국 보따리상 입국 증가, 최근 외국인과 기관에 미친 듯한 매수세, ESG 경영을 위한 RE100 최초 가입, 우리나라 SK그룹 제외 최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주가는 이렇게 우상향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 기릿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개별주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냥 ETF에 투자하는 게 조금 더 좋다. 화장품 ETF를 한번 공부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군요. 자, 마지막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이 공부는 종목 추천이 아니옵니다. 매경 기사를 바탕으로 정보 전달 및 기릿의 생각을 조금 가미한 공부로서 절대 언급한 회사가 모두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장이 어려운 이때 실적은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에 공부한 자료이니 종목 선정의 하나의 척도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의 선택, 최상의 결과를 얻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기린분들 모두 열공하세요. 자, 지금까지 1분기 실적이 잘 나올 만한 기업들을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아래 링크를 참조해서 위 기사를 한번 더 보시고 그 안에 있는 기업들을 직접 공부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저 기릿이 말씀드린 이렇게 10개 종목부터 공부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 기릿과 같이 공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기릿이었습니다. 굿밤 되세요.